이사야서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불행하여라 내 진노의 막대인 아시리아. 그의 손에 들린 몽둥이는 나의 분노이다. 나는 그를 무도한 민족에게 보내고 나를 노엽게 한 백성을 거슬러 명령을 내렸으니 약탈질을 하고 강탈질을 하며 그들을 길거리에 진흙처럼 짓밟게 하려는 것이었다. 그러나 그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그러한 뜻을 마음에 품지도 않았다. 오로지 그의 마음속에는 멸망시키려는 생각과 적지 않은 수의 민족들을 파멸시키려는 생각뿐이었다. 그는 이렇게 말한다. 나는 내 손의 힘으로 이것을 이루었다. 나는 현명한 사람이기에 내 지혜로 이루었다. 나는 민족들의 경계선을 치워버렸고 그들의 재산을 빼앗았으며 왕좌에 앉은 자들을 힘센 장사처럼 끌어내렸다. 내 손이 민족들의 재물을 새 둥지인 양 움켜잡고 버려진 알들을 거두어들이듯 내가 온 세상을 거두어들였지만 날개를 치거나 입을 열거나 제잘거리는 자가 없었다. 도끼가 도끼질하는 사람에게 뽐낼 수 있느냐? 톱이 톱질하는 사람에게 으스댈 수 있느냐? 마치 몽둥이가 저를 들어 올리는 사람을 휘두르고 막대가 나무도 아닌 사람을 들어 올리려는 것과 같지 않느냐? 그러므로 주 만군의 주님께서는 그 비대한 자들에게 질병을 보내어 야위게 하시리라. 마치 불로 태우듯 그 영화를 불꽃으로 태워버리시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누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아버지, 하늘과 땅의 주님, 지혜롭다는 자들과 슬기롭다는 자들에게는 이것을 감추시고 철부지들에게는 드러내 보이시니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그렇습니다. 아버지, 아버지의 선하신 뜻이 이렇게 이루어졌습니다. 나의 아버지께서는 모든 것을 나에게 넘겨주셨다. 그래서 아버지 외에는 아무도 아들을 알지 못한다. 또 아들 외에는, 그리고 그가 아버지를 드러내 보여주려는 사람 외에는 아무도 아버지를 알지 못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복음 나누기 하는데 보니까 그 마음에 와닿는 단어나 구절을 이렇게 세 번 좀 크게 암송을, 크게 이야기하는 건 암송이 아니죠. 크게 다른 사람들이 들을 수 있도록. 근데 요셉이 그때마다 잘 들었습니다 하는데 그거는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앞으로 혹시 다음에 복음 나누기 하게 되면 그냥 조용하게 한 사람이 한 세 번 아버지 하든지 뭐 주님 하든지 아니면 오늘 지혜롭다는 자들과 슬기롭다는 자들에게는 이것을 감추시고 철부지들에게는 드러내 보이시니 감사합니다. 뭐라는 구절을 이렇게 하든지 이렇게 딴 사람이 그 구절을 이렇게 읊을 때 조용하게 듣고 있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뭐 해치우기식의 그런 묵상 나누기, 복음 나누기는 별 의미가 있다 없다? 없다. 알면서 안 하는 거는 더 바보다. <laughs> 아니, 그 마태오 복음은 사실 그 5개 설교집이잖아요. 그죠? 5장에서 7장까지 산상수훈 첫 번째 설교. 그 끝에 결론이 뭔지 아는 사람? 기억나? 운년이야? 또 봐라, 또 기억나. 네 질문, <laughs>
최고 경우 이스라엘 경우 제자와
최고 좋은 거는 술인 것 같고, 아니라, 내가 그 답을 하려고 했는데 지가 먼저 해보니까 그렇지. 오늘 오전에 내가 장례미사 마치고, 이제 한 달 전에 성체 모시고 봉성체 해드린 할머니인데, 돌아가셨다고요. 그래서 오늘 미사를 뭐 하고 왔는데, 그게 뭐 우리가 제일 무서워하는 단어가 사실은 이별이고, 뭐 끝이고, 마지막이고, 뭐 이런 단어를 제일 무서워하는데, 사실은 우리가 예수님을 뭐라 그래요? 나는 알파요 오메가다. 나는 시작이요 마침이다. 결국 시작과 마침은 누가 한다? 하느님이 하시는. 자기 시작 여기서 아는 사람 손 들어봐. 아니, 나는 손 들어보라고 내가 예시를. 여기에 있는 우리 중에 자기 시작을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어? 마침을 알 수 있는 사람. 예, 근데 마치 자기 힘으로 이 세상을 시작하고 이 세상을 자기 힘으로 살아와서 마치는 듯이 그렇게 생각하면 잘못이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이 깊어질수록 어쩌면 많이 살아가면 살수록 결국 우리 자신의 힘보다는 어쩌면 시작이요 마침이신 그분이 하시는 자리가 더 많아지는 게 그게 신앙인의 하루고 신앙인의 앞으로의 날의 모습이다. 이럴 때 아멘에 아직 안 자지. 이럴 때. 내가 언제 좋은 말 그래 자주 하더나 이래. <laughs> 좋은 말 할 때 아멘 하셔야 돼요. 좋은 말 할 때. 예. 그러니까 이 마태오 복음도 똑같아요. 5장에서 7장까지 결론이 이 말씀을 듣고 실행하는 자, 실천하는 자는 반석 위에 집을 짓는 지혜로운 사람이지만은 이 말을, 이 산상수훈 가르침, 예수님 가르침, 뭐 마지막에 원수까지 사랑하라는 그 가르침이 결국은 듣고 실행하지 않으면 뭐에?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사람하고 똑같다. 예, 큰 물이 밀어닥치면 다 없어지고 만다네. 우리가 신앙생활 좀 하는 듯이 나름대로 뭐 좀 열심히 한다고 하면서도 결국 열매 없이 다 쓸어가 버리는 그런 자리들은 결국 실천이 너무 부족한 자리. 머리만 자꾸 많이 들으려고 그러고, 많이 깨치려고 그러고, 많이 알라 그러고, 입만 살아갖고 자꾸 질문하려고 하고.
이러면 끝이 진짜 열매 맺는 끝이 안 된다. 그래서 오늘 이 예수님의 여러분 이 지금 11장은 이제 파견설교 10장 파견설교에 이어지는 예수님의 행적이에요. 뒤에 13장이 하느님 나라 비유설교인데 그 전에 두 장이에요. 11장, 12장. 이 두 장은 예수님의 주로 행적, 또 치유도 있고 오늘처럼 예수님의 이런 깨달음, 당신 자신의 깨달음도 적어놓고 제자들한테 말씀하시는데 아버지한테 기도하는 것 같아요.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혜롭다는 자들. 이 말씀은 결국 예수님이 어제는 보면 코라진아 벳사이다야 너 가파르나움아 너 그렇게 너한테 애정을 많이 보였는데 이 열매를 못 맺는구나. 화를 입으리라. 디로와 시돈보다 소돔과 고모라가 오히려 덜 너희들보다 덜 화를 입을. 이런 말씀들을 하는 거 보면 예수님의 갈릴레아 선포 활동이 성공을 했다, 실패를 했다. 어떤 것 같아요? 그렇지. 이제 성공했다 하는 사람은 아직 내 말을 못 알아듣는 것 같고, 잘 모르겠는데 하는 사람은 이제 조금, 이거 무슨 이 질문이 좀 질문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고. 실패했어요, 실패. 사실은. 그러니까 이 제자들을 파견하시면서도 뭐라 그래요? 내가 이리떼 속에 너희들을 보내는 거와 양들을 보내는, 양들을 이리떼 속에 보내는 거와 같은 내 마음이다. 아무것도 지니지 마라. 하느님만 오직 믿어야지. 딴 거에 의지해서는 이 선포의 길이 결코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이걸 예수님 당신 자신이 그만큼 뭐 나자렛 집에 가셔서도 박대를 받으시고 저 사람 저런 지혜가 어디서 생겼을까? 우리가 잘 아는 옛날에 보면 택도 없는 건데 뭐 이런 생각. 그러니까 예수님의 복음 선포는 사실은 성공을 많이 못 거두었는데 그래도 제자들을 보내야 되는 예수님의 마음. 예. 그게 드러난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이 10장에 파견을 받고 막 이래 많은 고장을 돌아다니고 예수님한테 와서 보고하는 거예요. 예.
당신의 그 우리가 이런 이런 기적을 행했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하느님 나라의 복음을 받아들였고 회개하고 이런 모습을 보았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 아버지. 지혜롭다는 자들, 슬기롭다는 자들, 가지고 있다는 자들, 배웠다는 자들, 이들에게는 당신의 뜻을 감추시고 이 철부지 어린이들에게 당신의 뜻을 드러내 보이시니 감사합니다. 결국 세상의 그런 어떤 이 머리 굴림이 아니라 이 제자들의 어떤 그런 복음 활동은 오직 하느님 아버지만을 더 굳게 믿은 모습들이에요. 이건 성공을 거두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알고 있는 바지만은 감사를 드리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그 다음에 이어지는 11장의 다른 자리들 보면 이제 손이 오그라든 사람 회당에서 고치니까 왜 안식일 날 그런가 하노 하고 또 논쟁과 대결들이 막 이어져요. 그리고 예수님은 다른 치유의 기적들도 많이 행하시는 게 11장과 12장이에요. 아니 무슨 이야기를 했는데 아멘이지. 정말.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오늘 당신은 성공을 하지 못했지만 참 이리떼 속에 보내는 양들같이 당신의 제자들은 또 나름대로 복음 선포가 성공을 거두는 그 모습을 보고 아버지의 지혜를 배우는 거죠. 하느님 아버지의 지혜. 그래서 좀 우리는 앞으로 우리 울타리가 좀 뭐 어떻게 나아가야 되겠느냐. 여기는 분명한 방향이 있어요. 세상의 그런 지혜로 나아가는 게 아니고 아버지의 지혜로 나아가요. 어제 울타리의 어제의 모습, 울타리가 시작할 때의 그런 모습, 우리의 과거, 또 오늘 울타리의 우리 현재, 얼마나 많은 어려움 속에서 변천을 해왔느냐. 그러나 그 가운데 뭐 세상은 바뀌어도 울타리는 별로 바뀐 게 없어요. 그죠? 한편 아니 좋은 뜻도 있고 안 바뀌었다는 것은 그때 그 사람이 지금 이 사람이고.
그렇게 좋은 면도 있어요. 그러나 한면 방금 좀 부정적으로 아니에요 할 때는 무슨 뜻인가 하면 더 큰 변화를, 쇄신을 좀 이루지를 못했다는 점에서는 좀 아쉽다. 이게 오늘의 우리의 현재 모습이면 그럼 울타리의 미래는 어때야 되느냐? 이걸 가지고 있는 게 하느님의 지혜예요. 오늘 여러분 우리가 들었는 독서 이사야서, 이사야는 사실은 활동은 북부 이스라엘에서 이렇게 했는 그런 예언자지만은 우리가 아는 이 아하즈에게 정말 하느님의 이런 지혜를 믿지 못하는 그런 왕에게 임마누엘 선언을 한 사람이 이사야예요. 그죠? 동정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주님께서 함께 계시다는 뜻이다. 너는 겉으로 주님의 생각을 따르는 것 같이 이야기하지만은 나는 주님을 시험해 보지 않으렵니다. 괜찮습니다. 기적 안 보여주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듯 하지만 네 마음속에는 주님보다 네가 너 생각이 너의 계획이 우선이 돼 있다. 아시리아와 손을 잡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마치 내 왕국을 지킬 수 있는 듯이 그렇게 잘못 생각하고 있다. 먼저 하느님을 올바르게 섬기고 내가 어떤 정치를 해야 되는지 그걸 살펴야지 네 정치를 잘 하려고 하느님을 팔아서는 안 된다. 이게 이사야가 바로 아하즈에게 내리는 최고의 경고 신탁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역시 마찬가지. 이 울타리가 앞으로 나아가야 될 방향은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하느님의 지혜로 나아가야 된다. 사람의 생각이 아니다. 우리 지난 날들을 보면 사람의 생각으로 온 날들은 남지 않아 있어요. 그러나 하느님의 뜻을 따라 찾아온 그 날들은 이 현재 울타리를 가능하게 한 날들이다. 예, 앞으로도 누구의 지혜, 사람의 지혜가 아니라 하느님의 지혜를 따라가야 된다. 말만 하지 말고 실천해야 된다. 네. 네. 그렇게 여름, 더운 여름 또 잘 보내시고 또 뭐 새롭게 시작하는 여러 가지 우리 사업이나 일들 더 하느님 뜻을 찾고 잘 이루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여러분 함께 기도하고 또 노력하시면 좋겠습니다. 아멘.
네.
성모울타리 이레 우리밀 빵 보고 계십니다. 이 빵이 참 빵 잘 만들어요. 참 진짜 고소하고 맛있어요. 근데 우리 여기 빵은 내가 먹으면 아무 탈이 없어요. 그래갖고 그래서 좋은 줄 알아요. 여러분들 이 빵 한번 구입해서 드셔보세요. 그러면 아주 건강한 빵. 아이들 요즘 너무 방부제 많이 들어간 빵들 먹으면은요, 그게 이제 환경 호르몬하고 연결돼갖고 애도 못 낳는 거예요. 그 중고등학교 때 다 망치는 거예요. 이렇게 건강한 빵, 귀한 먹을 거, 우리, 진짜 맛있다. 여러분들, <clears throat> 이레 우리밀, 전화번호 밑으로 나갈 겁니다. 전화하셔갖고 택배 주문하시면은, 그리고 이거는 받자마자 바로 드셔야 돼요. 왜냐면 한 2, 3일 지나고 나면 바로 곰팡이 나요. <clears throat> 냉장고에 넣으면 또 한 2, 3일은 또 되더라고.
예, 냉동실에도 되고.
아, 진짜 맛있네. 여러분들, 양산 성모울타리, 이레 우리밀, 하느님께서 마련해 주신다. 그런 뜻이죠?
예.
하느님께서 마련해 주신다. 그래서 이레 우리밀 빵 많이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맛 좋고 믿음 가는 순수 우리 밀빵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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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